주님, 오늘은 사무실에 출근했는데 일 때문에 상대방과 배우자가 통화하면서 배우자가 불평하는 소리가 들리기에 제가 아이 정말 하면서 곱지 않은 시선으로 쳐다보았습니다. 좋은 말로 왜 불평하지 말아야 하는지 설명하면 되는데 저는 설명하기보다 곱지 않은 시선과 말로 또 배우자를 불편하게 했습니다. 주님 용서하시고 째려보는 눈과 말이 아닌 지혜로운 말로 마음 상하지 않게 설명할 수 있는 제 입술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